성경 암송 개혁개정 시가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시편 121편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낮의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란을 면하게 하시며 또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 말씀 2021년 12월 28일 화요일 아침 아멘